곡선 y는 x세제곱 함수하고 x축하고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이하고 그 다음에 x는 a로 둘러싸인 도형, 이때 양수 a는 양, 양수니까 이제 영보다 큰 쪽으로 그렸습니다. 그랬을 때 둘러싸인 도형의 이 도형의 넓이가 오라고 할 때 a를 찾아라. 자, 일단 여기에 도형의 넓이는요, 어, 함수 자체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적분을 하면 여기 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적분을 하면 이 함수는 정적분이 음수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 우리가 구하고 싶은 넓이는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플러스로 나오겠죠. 그다음 플러스 영부터 a까지는 어, 함수가 자체가 양수니까 적분을 했을 때 얘 자체가 넓이로 플러스로 똑같이 나올 겁니다. 자, 이게 넓이가 오이다. 그럼 얘는 적분하면 이거고 얘는 적분하면 이건데, 자, 얘는 영을 넣은 거에서 마이너스 이를 넣은 걸 빼는 거예요. 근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있어요. 자, 빼면 얼마입니까? 자, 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네 제곱은 십육이니까 사. 그 다음 더하기 사분의 일, 그 다음에 a 네 제곱에서 영을 넣은 걸 빼면 이렇게 돼서 오가 됩니다. 자, 여기는 마이너스 사죠. 아니, 플러스 사죠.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니까 일. 그래서 사분의 일 a 네 제곱이 일이니까 a 네 제곱은 사가 됩니다. 자, 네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는 어, 제곱하면 양수니까 이가 될 거고, 그럼 a는 제곱해서 이가 되니까 양수 루트 이로 나오겠습니다. 자, 곡선과 곡선 위에 점 접선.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그래프는요. 자, 영, 마이너스 이를 꼭지점으로 하고 이 곡선 위에 점 일, 마이너스 일은 자, 점이 여기 점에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접선과 직, 접선을 그렸을 때 이게 접선이죠. 접선 이렇게. 자, 이 접선과 y축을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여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확대를 해보면 그래프에서 일, 마이너스 일, 다시 그려봐야겠다. 잠시만요. 자, 여기서 일, 마이너스 일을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은요. 자, 일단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어, x좌표 그 점에, 자, 그럼 f prime 구하는 함수 에프엑스는 미분을 하면 이엑스죠. 따라서 일을 넣으면 f prime 일은 이, 즉 기울기가 이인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기울기 알고 지나는 한 점을 알고 있으니까 어, x의 x좌표를 빼니까 x 빼기 일, 그 다음에 y좌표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x에다 일을 넣어야 y가 마이너스 일이 잘 나오면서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나오죠. 자, 그래서 전개를 해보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나옵니다. 자, 도형은 여기가 y축이랑 이루어진 도형은 이 도형인데요. 자, 이 도형은 함수가 더 큰 함수가 지금 이 이 차 함수고 더 작은 함수가 이 일 차 함수니까 우리가 구간을, 적분 구간을 차곡차곡 쌓아서 어, 얘를 적분을 올릴 때, 자, 이렇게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쌓아 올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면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이 점의 x좌표부터 이 점의 x좌표까지 찾아 차곡차곡 쌓아 올려야 되니까 이 점은 x좌표가 영이에요. 영. 그 다음에 이 점은 이 점은 x가 일입니다. 그래서 어, 차곡차곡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 올립니다. 그리고 함수는 어디 함수를 해야 되냐면 또 위에 있는 함수에서 위에 있는 함수 이 차 함수죠. 아까 얼마라고 했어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서 그 다음 아래에 있는 함수는 지금 구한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삼을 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넓이를 구하기 전에 얘 전개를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네요. 그러면 어, 적분을 하세요. 영부터 일. 따라서 일을 넣어서 영을 넣은 걸 빼면 삼분의 일이 정답이 됩니다. 자, 십칠 번 넓이를 지금 각각 b를 찾는 문제인데요. 자, 일단 우리 전체 이 영부터 삼까지 이 안에 있는 넓이를 찾는 공식 있죠. 이게 육분의 공식이었습니다. 육분의 이 앞에 있는 계수, x제곱항에 있는 계수, 그 다음에 삼 빼기 영의 세제곱. 이 공식을 쓰면 육분의 이십칠, 따라서 이분의 구가 이 아래의 넓이를 의미하는데요. 그러면 하나만 에스 원만 구하면 전체에서 이분의 구에서 에스 원을 빼면 에스 투가 나오니까 에스 원만 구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친구가 에스 투를 구한다고 하면요. 에스 투는 넓이를, 자, 하-, 위에 있는 함수가 여기 있고요. 아래에 있는 함수는 지금 여기 있으니까 구간을 나눠줘야 돼요. 이쪽 구간과 A하고, 그 다음 B는요. 위에 함수가 여기고 아래에 있는 함수가 여기니까 B는 함수 자체가 이 차 함수였고 여기는 A는 일, 이 함수예요. 그래서 구간을 여기부터 여기까지로 나누어서 영부터 여기까지 A, 그 다음 영부터 여기부터 삼까지. 그래서 이게 오히려 두 개를 계산해 주는 것보다 전체에서 에스 원을 빼는 게 훨씬 간단한 걸 찾을 수 있죠. 따라서 에스 원은요. 자, 이 점의 x좌표를 일단 찾아야 되니까 이 점은 어떤 직선? y는 x 직선과 이 차 함수 이 곡선의 두 개의 교점입니다. 자, 그럼 교점은 두 개가 같다 라고 두고, 자, 넘길게요. 우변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영이 되는 x가 두 개가 생기는데 하나는 이 점에서 만나고 있고 이미 여기 점이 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점, 이. 따라서 에스 원은요, 영부터 이까지 차곡차곡 이 높은 함수에서 낮은 함수를 길이를 쌓아 올리는 거니까 영부터 이까지 이 차 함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에서 빼기 y는 x 함수를 적분하면 됩니다. 자, 적분할 때는 영부터 이까지 자, 적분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 다음 팔, 그 다음 사니까 삼분의 사가 어, 에스 원이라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에스 투는 전체 넓이 이분의 구에서 삼분의 사를 빼면 되죠. 그래서 통분을 하면 육분의 십구가 나오네요. 그래서 에스 원은 삼분의 사니까 삼분의 사 위에다 쓰고 에스 투는 육분의 십구니까 약분을 하면요, 십구분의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원점을 출발해서 속도 함수가 주어져 있을 때 다시 원점을 통과하는 시각을 구해라. 즉, 이제 브이티 함수를 대충 그릴 수 있으니까 얘는 꼭지점 좌표가 t에 영을 넣었을 때 어, 삼, 영 콤마 삼을 찍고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한 이런 함수 모양인데, 자, 자, 원점을 출발해서, 자, 시각이에요, 이게 시각. 영 초에서 딱 여기는 영이 되는 t의 값이 삼 빼기 t의 제곱이 영이니까 t제곱은 삼, 그러니까 t는 루트 삼일 때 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오른쪽으로 이만큼 넓이만큼 갔을 거예요. 그러다가 원점을 다시 통과한다는 것은, 자, 여기에 마이너스니까 어, 위치가 이쪽이 점점 점점 더 왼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넓이가 딱 같게 되는 시점, 여기 넓이를 구했을 때 이 넓이하고 여기 넓이를 구했을 때 딱 같게 되는 그 시점, 오른쪽으로 A만큼 가고 왼쪽으로 A만큼 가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네, 그러면 우리가 어, 딱 원점으로 도착을 하는 거죠. 오른쪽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그래서 이때의 시간이 궁금한 겁니다. 이때의 시간을 찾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어, 그러면 적분을 선생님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에프엑스 있죠? 이 함수, 이 함수 있죠? 이 함수 자체를 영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가 지금 모르죠? 이거를 a라고 해볼게요. 영부터 a까지 이 브이티 함수를 적분하면 뭐가 나오겠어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면 플러스 a하고 마이너스 a가 상쇄되면서 영이 나오겠죠. 그래서 어, 한마디로 다시 말하면 이제 그래프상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고, 또는 자, 원점을 다시 통과한다고 했으면 위치 변화량이 얼마입니까? 영이라는 뜻이에요. 위치 변화량. 원점에서 출발해서 내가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결국엔 위치가 변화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위치 변화량이 영이라는 것을 어, 그때의 시간을 찾아도 됩니다. 그러면 위치 변화량 공식은 어, 몇 초인지 모르니까 에이초까지로 우리가 위치가 변화했을 때, 즉 영부터 에이까지 브이티를 적분한 게 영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 그래서 두 가지 방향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적분을 하면요. 자, a를 넣으면 영을 빼면 어차피 영이에요. 그래서 a 값은 자, 공통으로 들어있는 삼분의 일까지 다 뽑을게요. 삼분의 a를 뽑으면요. 얘는 구, 얘는 삼분의 일 뽑으니까 a 제곱이 되고, 걔가 영이 되는 a는 어, 여기서 영이 돼야 되겠죠? a는 시간이 양수 몇 초인지 찾기 위해서. 그래서 삼 초일 때 어, 다시 위치 변화량이 제로가 되고, 그러면 원점에서 다시 영으로 가는 순간이 되고, 여기가 삼 초일 때 정확히 넓이가 두 개가 같아지는 지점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초. 자, 복지관으로 가는 그 길에서 속도 함수가 주어져 있고, 삼 초일 때 공원에 있고 육 초일 때 복지관을 도착합니다. 자, 공원과 복지관 사이의 이 거리, 즉 삼 초부터 육 초까지 이동한 거리를 구하는 문제네요. 따라서 삼 초부터 육 초까지 이동거리는 속도 함수를 어떻게 하면 되죠? 적분하는 거죠. 어떤 함, 절대값 함수를 적분하는 거예요. 이동거리니까 총 사이의 거리. 사실 직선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학교에서 공원, 공원에서 복지관으로 가면 어, 이 지금 브이티는 양수일 가능성이 크죠. 얘가 왔다 갔다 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얘가 그냥 일직선으로 쭉 간다고 생각하면 얘 한번 그래프 그려볼래요? 얘 그래프는 자, 마이너스를 묶고 자, 인수분해를 하면 자, 인수분해는 육십은 뭐랑 뭐랑 곱하면, 자, 십하고 육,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 플러스 육 이렇게 되면 되죠. 그래서 얘를 그래프를 마이너스 육과 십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게 브이티 함수거든요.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영 초는 여기 있을 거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영 초에서 이제 뭐 출발해서 가는데 우리가 궁금한 건 삼 초부터 육 초까지거든요. 삼 초부터 육 초까지 얘의 이동거리를 구하는 게 문제이니까 이 거리를 찾으려면 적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함수가 양수죠. 양수면 그냥 브이티 이 절대값 나와도 그냥 절대값으로 적, 절대값이 그냥 함수로 적분이 되니까 그냥 적분하세요. 그러면 얘가 바로 이 삼 초하고 육 초 사이의 거리를 의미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적분할게요. 육십 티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티 세제곱 삼부터 육. 자, 육십, 육 빼기 삼 하면 삼. 그 다음에 티제곱이니까 삼십육 빼기 구. 그 다음에 삼분의 일에 육의 세제곱은 이백십육, 이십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 총 계산해보면 백칠십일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승강기가 꼭대기까지 올라갈 때 속도 함수가 주어져 있으니 이제 X축, Y축, 아니, X축이 아니고 T축이죠. T축, 브이티축으로 이제 영부터 이 초까지는 삼 티니까, 자, 삼 티는 일단 원점을 지나면서 직선이면서 t에다 이를 대입하면 육이죠. 그러니까 이런 직선 모양이고요. 육은 이부터 십까지는 육이 상수니까 계속 여기까지는 육이고요. 그 다음에 십부터 십삼까지는 어, 마이너스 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인데 십삼을 넣으면 딱 정확히 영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 십을 넣으면 얘는 육이에요. 그래서 여기 정확히 이 직선이 이제, 어, 브이티 함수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어, 이때 일 층에서 꼭대기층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했으니 우리가 이 움직인 거리는 전부 다 브이티를 영보다 큰 쪽으로 다 옮긴 다음에 총 오른쪽으로든 왼쪽으로든 움직인 거리를 구하는 건데, 마침 여기는 넓이가 다 똑같아요. 그래서 자, 여기는 이, 그 다 양수니까 넓이로 그냥 구하면 되죠. 육, 이, 육, 십이니까 십이의 절반은 육, 삼각형 넓이. 여기는 삼, 여기는 육이죠. 그럼 삼, 육, 십팔이니까 구. 그래서 첫 번째 삼각형, 두 번째 육, 구까지에다가 여기에 넓이는 팔, 팔, 육에 사십팔, 사각형은 사십팔이니까 어, 전체 십오 더하면 육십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동 거리는 전체 육십삼이죠.